민망한 상황에 놓인 여자친구 앞에서 센스있는 남친되기 (영상). 뭐든지 정답은 없습니다. 여자친구의 옷에 묻은 혈흔을 발견했을 때 살며시 옷으로 가려주며 실내로 들어가 민망하지 않도록 살짝 윗뜸해준다. 여자친구의 곁땀을 목격했을 때 대화를 하며 손부채로 살짝살짝 말려준다. 여자친구의 따가운 털에 닿았을 때 정전기가 일어난 것처럼 모르는 척 해준다. 여자친구의 발냄새가 풍겨왔을 때 살며시 신발을 벗고 자신에게 발냄새가 나는 듯이 얘기를 한다. 여자친구 눈에 화장품이 번진 것을 발견했을 때 눈 마사지를 해주는 척 하면서 살며시 눈을 닦아준다.